네, 더산삼 십육 주년 기념 대축제를 벌이는데요. 더산삼 진입니다. 앰플병 한 병당 진세노사이드 십칠 밀리리터를 함유하고 있는데요. 더산삼 전용 링크에서 투 플러스 투 플러스 원입니다. 링크, 링크, 링크. 전화, 전화, 전화. 아이고, 야, 자유와 혁신 당사를 압수수색을 시도했는데요. 경찰이 황교안 대표가 정의를 위해서 목숨을 걸겠다 이렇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오늘 오전 열한 시경에 경찰이 자유와 혁신 당사 수색 했는데 조금 전까지 나온 뉴스로 봐서는 당사 진입에는 실패한 것으로 알려진다고 이렇게 보도는 나왔는데, 여기에 오늘 열두 시까지 당사 진입은 실패한다고 한미일보도 나오고 있는데요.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열두 시까지는 당사 진입 실패했는데 그 이후에는 성공할지. 공직선거법 제팔십구 조 이 항 위반했다고 영장에 적시를 했다는데, 공직선거법을 위반했다는 게 참, 부정선거를 막으려고 하면은 공직선거법을 위반했다고 들이대네요. 부정선거를 해야 공직선거법에 맞는다는 거죠. 저도 이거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고발을 당한 적이 있는데, 저, 저는 이제 사전투표, 이게 저 부정선거의 위험이 높으니까 당일 투표하라 이랬다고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고발당해서 선관위에 조사받고 경찰 조사받고 검찰 조사받고 그랬는데요. 그때도 참 기가 막혔거든요. 그런데 아니, 공당을, 저는 개인이지만 당을 압수수색을 해. 아니, 서울경찰청 공공범죄수사대가 오늘 오전 열 시부터 부방대 사무실도 압수수색 중입니다. 당사하고 부방대하고 아마 같이 그 건물에 있는 걸로 알려졌는데요. 부방대가, 자유와 혁신당과 부방대가 선거를 방해했다는 혐의인데, 이들이 내세우는 건 그겁니다. 선관위의 주장 그대로죠. 대선 앞두고 소속 회원들에게 투표 업무를 방해하는 방법을 교육하고 투표에서 무효표 발생을 유도했다, 이런 식으로 했다는 건데, 헤랄드 경제에서도 그렇게 보도를 하는데 선관위가 그렇게 주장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부방대 요원들을 각 개표소, 그 다음에 투표소에 배치했잖아요. 그래서 그 전에, 배치하기 전에 교육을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선거 감시는 이렇게 해라. 그 다음에 사전투표는 이런 거니까 이걸 못하게 해야 된다. 이럴 경우에는 부정선거 의심되니까 이거는 고발해야 된다. 사진 찍어야 된다. 뭐 이런 걸 교육했겠죠. 그때 이제 그게 선거 방해라는 거예요. 그 교육했다는 게 업무 방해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네들의 일을 감시하려는 게 업무 방해라는 거죠. 그리고 그 전에 하면 되겠지 채널에서 그거 한 거 아시죠? 선거에 들어간 인원하고 선거인 명부에 쓴 인원하고 틀려서 그 숫자를 맞추기 위해서, 확인하기 위해서 카메라를 설치했잖아요. 투표소마다. 그랬더니 득달같이 구, 구속시켰잖아요. 그때도 선거 업무에 대한 방해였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하는 거 내버려 두라 이거예요. 자기들이 선관위가 하는 일은 정의니까 이걸 감시하려고 그러면 업무방해다 이거예요. 이러고선 구속시키고 압수수색하고 이런 나라입니다. 지금 왜 이자들이 공당까지 이젠 드디어 쳐들어오고 압수수색을 하는데 왜 그럴까요? 이제 국제감시단에서 부정선거 잡았잖아요. 얘 터지기 일보 직전에 미국에서 터지기 전에 완전히 여기서 한국에서 전문용어로 오사마리를 지으려고 하나? 여기서 제압을 딱 해서 부정선거 입두뻥끈 못하게 그런다고 이게 입두뻥끈 못하게 해요. 그러면 이 압수수색을 전 국민의 한 절반을 압수수색해야지 막아질 텐데 가능할 것 같아? 그리고 오늘 뭐 김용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다 또 석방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들 편은 다 석방하고 그 다음에 사면하고 보석으로 풀려났어요, 김용. 그러니까 다음은 이제 정진상, 이완영, 이화영이냐 이런 분석들이 나오고 있는데 다 석방하고 그 다음에 선거를 부정선거라고 하는 집단들은 다 압수수색하고 구속시키고, 아니 이런 나라가 됐는데 불과 임기 두 달 만에 이렇게 폭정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국민들은 가만히 있네. 야, 경찰이 유월 달에도요, 부산에 있는 부방대 사무실에 대해서도 압수수색 실시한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서울 당사, 그러니까 본 당사를 쳤네요. 하, 참 압수수색해야 될 때가 어딥니까? 선관위 아니에요? 각종 의혹이 나오면 그 의혹에 따라서 거기를 압수수색해야지. 의혹을 제기하고 감시하려는 데를 압수수색해. 이거 공산당보다 더한 거 아닙니까? 아, 그러면 서버 까. 서버도 안 까고 의혹 제기하는 사람들을 압수수색하고. 아, 여러 번 얘기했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진짜 아쉬워요. 계엄 때 잡은 겁니까? 안 잡은 겁니까? 부정선거 증거. 계엄을 했잖아요. 잡았어요? 안 잡았어요? 지금 뭐가 두려워서 얘기를 못합니까? 김건희 여사는 지금 남편을 살리기 위해서 내가 죽어야 되느냐 이런 지금 생각만 매일 하고 있대요. 극단적 선택할까 봐 겁이 나요. 지금 이런 상황인데 윤석열 대통령은 왜 부정선거에 대해서 그 후에 침묵하시는지. 잡았어요? 안 잡았어요? 못 잡았으면 못 잡았다고 얘기를 하시든가. 아, 참 안타깝네요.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지금 윤어게인을 외치고 이렇게 지금 부정선거와 싸우고 있는데 부정선거 때문에 계엄했잖아요. 그것 때문에 응원하는 거예요. 국민들이, 우파 국민들이. 그것 때문에 한때 지지율이 한남동에서 연금, 가택연금 비슷하게 돼 있을 때 오십 퍼센트 이상 지지율이 쳐올랐잖아요. 왜요? 계엄을 뭐 때문에, 부정선거 때문에 했다니까 국민들이 열광을 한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변호사들이 입 닫고 헌재 재판에서도 입 닫고 그 이후에도 계속 입 닫고, 그런데 당신은 구속되고 김건희 여사도 구속되고, 그런데도 계속 부정선거에 대해서는 입 닫고, 그런데 부정선거를 밝히기 위해서 노력하는 이런 부방대라든가 자유와 혁신당 압수수색 당하고 그러면요 부정선거 못 밝혀요. 왜 입을 닫으시는 겁니까? 아, 진짜 아무런 증거 없었어요? 증거 없이 그냥 돌발적으로 계엄하신 겁니까? 즉흥적으로 하신 거예요? 아무런 거 없이? 그건 아닐 거 아닙니까? 하, 답답하네. 스카이데일리 보도라는 거는 기자들이 목숨 걸고 그건 진짜라는데 사실이라고 그럽니다. 그 이후에도 계속 조정진 전 대표도 사실이라고 그랬고요. 자기가 목숨 걸고 얘기한대요. 그리고 허겸 기자도 그건 팩트래요. 허겸 기자 직접 그럽니다. 그 기사는 단독 기사 쭉 내보낸 거 팩트래요. 그런데 허겸 기자 탄압받고 있지. 스카이데일리 막 거의 공중분해 다 되다시피 하니까 새로운 사장이 들어와서는 완전히 논조를 그냥 백팔십 도 바꿔서 이건 우파신문이 더 이상 아니죠. 한미일보를 창간해서 지금 하고 있는데 팩트래요. 그러면 기자가 명예를 걸고 팩트라고 하고 그러는데 팩트가 아니라면 아니라는 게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나오지도 않고 압수수색만 딥다해. 자, 이거를 막을 수 있는 거는 트럼프와 윤석열 대통령한테 있습니다. 그럼 트럼프는 남의 나라 대통령이에요. 우리가 바라기만 해야 돼요. 압박은 못해요. 우리 국민이 어떻게 트럼프한테 압박을 해요. 터트려 주기만 바라고 그냥 기도만 하는 거지. 근데 우리 윤석열 대통령한테 우리가 바랄 수 있잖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지원했던 대통령이고, 우리가 지금도 응원, 응원하고 있는 대통령이고, 우리가 표를 찍어서 대통령으로 만든 대통령이고, 그리고 계엄을 부정선거로 계엄했다고 해서 우리가 얼마나 감동하고 응원했습니까? 그런데 왜 침묵하십니까? 부인까지 저런 상황이 됐는데. 그리고 그 변호사들도 이상해요. 그때 헌재 재판할 때 변호사라든가, 그 다음에 구속심판, 구속영장 심사할 때 변호사들, 변호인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진짜 부정선거는 없은 거예요? 아무것도 못 잡은 거예요? 아니면 잡았는데 뭔가 저간의 사정이 있는 겁니까? 엠바고가 있는 겁니까? 아니면은 뭐가 더 큰 게 있어서 지금 희생을 하면서까지 이걸 버텨줘야 되는 겁니까? 아, 국민은 너무 알고 싶고요. 너무 답답해서 그래요. 우리 한, 우리 국민한테는 수사권도 없고, 우리가 서버 압수수색할 힘도 없고 권리도 없고, 재판으로 우리가 뭐 어떻게 할 권리도 없고, 수사할 능력도 힘도 없고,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응원만 하고 비판만 했는데, 기다리기만 했는데, 언제까지 이런 상황을 우리 국민들은 감내해야 될까요? 예전에 일어났던 국민들은 대한민국 국민인데 지금 국민들은 대한민국 국민이 아닐까요? 아니면 예전에는 일어났지만 지금은 말하자면 먹고 살기 바빠서 다 외면하고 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여기서 더 만약에 이상한 폭정을 하면 지금 압수수색 내지는 수사가 너무 지금 이상해요. 재판도 너무 이상하고요. 국민들은 다 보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 개돼지라고 평가하시는 것 같은데 언제까지 개돼지가 될까요? 윤석열 대통령님, 우리 몇천만 명을 언제까지 개돼지로 이렇게 만드는데 속만 상하시고 감옥 안에서 버티기만 하실 겁니까? 메시지 나올 방법은 많아요. 부정선거에 대해서 속 시원한 메시지를 던져주십시오. 우리가 그러면 아예 부정선거 밝히는 거 포기하든가 아니면 뭔가 방향을 모색하든가. 이게 뭡니까 이게? 계속 압수수색 당하고 계속 탄압 당하고 부정선거 주장하는 사람들이 불이익을 당하고 이런데, 아니 우리가 부정선거 밝혀서 우리 무슨 혜택을 받아요? 무슨 한 자리 달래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민주주의가 선거가 부정된 의혹이 있으니까 이거 밝혀달라는데, 아니 이게 뭐 잘못된 겁니까? 부방대 요원들이 뭘 잘못했어요? 부정선거 감시한 게, 아 그게 잘못이라는 거예요? 감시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럼? 감시하지 말라는 거네. 하, 야, 이, 이렇게까지 되나?